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영혼의 흉년을 해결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는 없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영혼의 밥을 먹는 하루가 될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가정의 근원이 되시고 사랑과 화목의 근원으로 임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허락하신 자녀를 은혜로 양육하게 하시고 보살펴주신 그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푸른 하늘처럼 깨끗한 유리알처럼 맑고 밝은 어린 심령처럼 살고 싶은 주의 자녀들이 이렇게 모여 경배와 찬송을 드립니다. 저희가 어린이의 영혼 속에 내재하시는 하나님을 뵙기 위해서 겸허하고 순진한 마음으로 되돌아가고 싶은 소망으로 고개 숙였나이다. 굶주림과 병마로 시달리는 어린 영혼들을 기억하시고 저희도 어린 아이들처럼 선하고 아름다운 마음으로 주님과 약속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오 장 예수께로 가면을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립니다. 우리의 믿는 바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일 편 십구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성실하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미쁘시다는 말은 그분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으며 언약에 대해 신실하심을 가리킵니다. 첫째로 주의 의가 지극히 높으십니다. 그분의 의가 지극히 높다 함은 그분께서 항상 의의 편이 서시며 의인들을 구원하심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분은 죄인을 듣지 아니하시며 언제든지 의인들의 편에 서셔서 죄인들의 위협으로부터 그들을 건져주십니다. 따라서 주를 의뢰하는 자들, 죄와 불의에서 떠난 모든 사람들은 그분의 도우심으로 안전하게 마련입니다. 두 번째는 창대하게 하시기를 구합니다. 자손의 번성과 산업의 번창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이므로 기자는 그분의 축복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믿고 의뢰하는 모든 사람에게 창대함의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았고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또한 이 축복에 참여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주의 성실하심과 의를 찬양합니다. 언약하신 것은 반드시 행하시는 하나님, 죄를 미워하시고 의인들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의를 찬양함은 성도들이 마땅히 할 일입니다. 우리 모두 그분을 찬양토록 합시다. 그분의 모든 말씀은 다 참되고 신실합니다. 그분은 도무지 거짓말을 하시는 법이 없으시며 그분이 말씀하신 모든 것은 참되고 거룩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하며 죄를 멀리하고 주님 편에 서도록 힘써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는 미쁘셔서 거짓말을 하실 수 없으며 언약하신 것에 대해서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심을 저희가 믿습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죄로부터 멀리 떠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죄로부터 멀리 떠난 자손들을 번성하게 하시며 산업을 번창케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축복을 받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주의 성실하심과 의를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언제든지 주님의 편에 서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사 장. 예수께서 오실 때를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받아 왕 같은 제사장이 되신 여러분, 성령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선물로 받은 성령의 은사를 자랑하러 갑시다. 할 수 있거든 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 말씀이 바로 나를 위한 말씀임을 믿으시고 승리하러 세상으로 나아갑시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맙시다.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성별된 직분에 충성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찬송가 육백삼십오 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